경쟁력 있는 강소상인 육성을 위한 남양주시 성공상인 육성학교 일 기 수료식이 십이월 구일 마을 공동회관에서 열렸습니다.
현실적으로 여러분들이 하나의 이게가 이제 단순히 하나 들어갔고 내년 저 디지털 시대이기 때문에 빅데이터라는 이런 것이
지난 십일월 십팔일부터 총 칠 회의 과정으로 운영된 성공상인 육성학교에는 관내에서 영업 중인 소상인과 예비창업인 삼십여 명이 함께했습니다. 이날 상인들은 유익하고 알찬 강의와 더불어 관계자들의 아낌없는 지원에 감사의 뜻을 전했으며, 관내 상인들을 위해 점점 더 발전해 나아가는 프로그램이 되길 바란다며 의견을 전하기도 했습니다.
고객이 또 분들이 아기
한편 이 기 성공상인 육성학교는 일 기 수료자들의 높은 호응과 만족도를 바탕으로 십이월 십육일부터 일 회가 늘어난 총 팔 회의 과정으로 운영됩니다.
수 있는 어떤 그런 제도라든지 뭐 그런 부분들이 혹시 뭐 시정에 계획이 있는 것인지 궁금해서 한번 여쭤보겠습니다.
할 때
또한 다양한 내용이 추가되고 강의 시간이 연장되는 등
문제로 원하는 음,
너무 감사합니다.
상인들의 요구에 발맞춰 더욱 향상된 교육과정을 제공하게 됩니다.
감사합니다.
앞으로도 끊임없는 연구와 노력으로 학습한 내용을 현장에 적용시켜 모두가 성공상인이 되는 그날이 오길 기대합니다.